네, 교과서 본문 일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Timing is everything 인데요. 어, 타이밍 말 그대로 시기 선택이 모든 것이다. 시기 선택이 중요하다. 여기 보시면 빅토리아 힐 박사님하고 방송 진행자 두 분의 대화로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Timing makes difference. 이렇게 바뀌, 바뀌어서 나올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차이를 만들어낸다. When you act matters. 자, 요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언제 여러분들이 행동하느냐가 matters. 동사 matters 중요하다. 이렇게 제목이 바꿔 나올 수 있으니까 꼭 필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 호스트가 이렇게 말합니다. Welcome back to today's health. 자, welcome back to 그러면 예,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day's health. 요것도 방송 이름이에요. 요 방송. 요 방송 이름이 오늘의 건강이라는 뭐 보통 이게 아침 방송이죠. 예, 지금 제 추측입니다. 오늘 방송 오늘 <laughs> 오늘 건강, 오늘의 건강 Today's Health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누구에게 하는 말이냐면 여기 방청객들의 혹은 뭐 시청자들에게 하는 말이죠. 그래서 suggesting that the audience has seen this show before. 이 시청자 혹은 관객이 이 쇼를 전에 본 적이 있다라는 걸 suggest 암시하고 있죠. 이런 것도 하나 적어주시고 학교 시험에 어, 이 글을 읽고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뭐 이런 것도 한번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Today we are going to be talking about exercise. 네, 오늘 우리는 be going to 잘 알죠? 뭐뭐 할 예정이다입니다. 뭐뭐 할 예정이다. Be talking. 자, 이야기를 할 예정이다 이런 뜻이고 이럴 때 현재 진행형으로 적었는데 음, 그냥 talk라고 적어도 돼요. Be talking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은 있어요. We are going to be talking about exercise. 운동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이랬고요. Exercise, workout 동의어니까 하나 적어 둡니다. 자, 이제 우리 빅토리아 힐 박사님께서 이분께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아, 아직은 아직은 등장하지 않으셨습니다. 예, Doctor Victoria Hill is here and she's going to share some useful tips. Doctor Victoria Hill, 어, 빅토리아 힐 박사님께서 여기 나와 계십니다. Is here and she's going to 또 반복되었죠? 뭐뭐 할 예정이다. 그녀는 share 공유하다죠. 몇 가지 유용한 조언들을 공유해 주실 예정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 share 공유하다예요.
아, 그래서 useful이라는 단어 밑줄 그어볼까요? 유용한. 요럴 때 practical이라는 단어 동의어 하나 적어주세요. 실용적인 혹은 뭐 helpful, 도움이 되는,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고요. tips는 이제 advice죠. 우리 advice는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우리가 팁이라는 영어 단어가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아요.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팁이라는 단어 정리해 볼게요. 일 번 끝부분, 이 번 조언. 우리가 보통 지금은 이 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지문에서는 소위 말하는 꿀팁, 봉사료, 팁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예문 있죠? The tip of the iceberg. 빙산의 끝부분. 우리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죠. 빙산의 일각. 자, 그리고 study tips 그러면 예, 공부 조언, 요령. Don't forget to leave a tip. 요건 이제 식당에서 음식 먹고 이제 봉사료 지불하는 거. 예, 우리는 많이 지불하지 않지만 미국이나 유럽은 지불을 하죠. 그래서 어, 팁을 남겨두는 걸 잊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변형되어 가지고 영영사전 문제도 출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그녀가 some useful tips, 이 부분은 offer some helpful advice, 도움이 되는 advice, 조언을 제공해 주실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바꿔 넣을 수가 있겠죠. So, Doctor Hill, let's start with a question about my experience last month. 그래서 so 그래서 Doctor Hill 끊어주고요. 힐 박사님, let's start with a question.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함께 시작해 봅시다. 예, 이제 대화를 열어가는 거죠. 자, 어떤 질문이냐면 about 가로칠까요? 저처럼 about에서 month까지 가로치세요. 예, 뭐에 관해서? My experience. 지난달 나의 경험에 관한 질문과 함께 시작합시다 이랬어요. 다시 말해서 something that happened to me last month. 지난달에 내게 일어난 일. 아니면 what I went through last month. 지난달에 내가 went through가 이제 겪었다 이 말이거든요. 내가 겪은 것에 관해선 관한 질문과 함께 시작해 봅시다. 즉 personal experience, 개인적인 경험. 이렇게 제가 문장이 되게 수준이 높은 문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paraphrase, 교과서가 계속 바뀌니까 이렇게 바뀔 수 있다. 예, 자꾸 상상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I walked out right after dinner and got a stomachache. 네, 우리 work out 그러면 운동하다입니다. work out, 운동하다. exercise 했다라는 말이에요. I worked out. 나는 운동을 했습니다. Right, right은 바로 부사입니다. 바로 운동해서 바로. 이거 부사로 쓰인 거예요. 저녁 식사 후에 바로 운동했습니다. 그리고 예, 복통을 느꼈다. Stomachache, 복통인데 여러분들 복통 이거 셀 수 있는 명사에 앞에 a 붙이는 거 서술형 대비해서 a 붙이는 거 조심하시고요. 항상 눈여겨봐둬야 됩니다. 복통을 느꼈다. 즉 가졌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worked랑 got이 무슨 구조? 병렬 구조가 되겠죠. 병렬 구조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worked out과 got이 동사의 과거형 병렬 구조가 됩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right after 대신에 immediately after라고 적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바꿔봤어요. I went straight to exercise after dinner. 이렇게 말해도 마찬가지예요. 곧바로 운동하러 갔다. 그리고 ended up with, 결국은 복통을 느꼈다. 이렇게 end up with, 결국 뭐뭐 하게 되었다. Why did that happen? Why did that happen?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라고 있습니다. 왜 그 일이 일어났나요? 여기서 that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이 that은 당연히 앞문장 전체죠. 예, 저녁 식사 후에 바로 운동하고 복통을 느꼈던 것, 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요. 이걸 지칭 추론이라고 해요. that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뭐 적으라는 문제는 좀 쉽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지시대명사가 나오면 이 지시대명사가 무엇을 지칭하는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Why was that happened? 라고 나와서 어법상 어색한 거예요. 이거 왜 어색해요? 여러분들 그냥 암기만 하지 마시고 happen은 무슨 동사입니까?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수동태, 형, 수동태 형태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자동사이므로 수동태 형태로 쓸 수 없다까지 이유까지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됐나요? 좋습니다. 이제 다음 아, 드디어 이제 우리가 어, 힐 박사님께서 등장하시는 장면입니다. 어, well, uh, the problem is that you exercise too soon after eating. 자, 우리 어, 힐 박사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요. The problem is that, 문제는 이거야 이랬습니다. 자, 이럴 때 problem이 주어고 is가 동사고요. 이 전체가 that부터 끝까지가 이 문장의 보어로 쓰인 거죠. 주어, 동사, 보어. 즉, 이 형식 문장입니다. 자, 이럴 때 that은요, 접속사가 돼요. 완전한 구조로 이어집니다. The problem is that 완전한 구조. You exercised. 우리 exercise는 자동사기 때문에요. 주어 동사만 있어도 완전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일형식이니까요. 일형식으로서 완전한 구조예요. 어, 당신께서 당신이 예, 너무 too soon, 너무 빨리 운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뭐 한 후에? 예, 먹은 후에. After eating 혹은 after meal, 식사를 한 후에 이랬습니다. 전치사니까 동명사 쓴 거예요. 하나하나 딱 꼼꼼하게 봐두셔야 돼요. 자, 그런데 제가 이 문장을 이렇게 한번 바꿔봤어요. 잘 보세요. Your stomach ache was caused by. 수동태로 바꿨죠. 학교 시험엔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장이 등장해요. 무엇 때문에 초래되었다? Working out. Workout이 운동하다죠.
too soon after eating 뭐 이런 식으로 바꿔 넣을 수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어, 선생님 공부할 게 없어요. 예, 여러분들 상상하면 공부할 게 많아져요. 아시겠죠? You exercised. That은 접속사, 완전한 구조, 수동태로 바꿀 수 있다. 다른 문장으로. 좋죠? 자, 그 다음 갈게요. This can cause various stomach ache issues. 자, 여기서 this, 이것이 또 뭘까요? 지칭 추론해야죠? 이것은 예, exercising too soon after eating. 자, 요거를 제가 이렇게 변형시킨 거죠. This가 지칭하는 것을 하나, 둘, 셋, 다섯 단어로 쓰시오. 동명사로 쓰시오. Exercising too soon after eating. 이렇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시험 문제를요. Cause, 일으키다. 자, 일으키다라는 단어 bring about, result in, lead to, induce, trigger 이런 다양한 동의어들 적어두세요. Various, 다양한 stomach에 위 문제들, 위장과 관련된 문제들이에요. Stomach ache issues. 이럴 때 우리 various 또 diverse, several 혹은 a number of 많은 뭐 이런 단어들로 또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 다음 문장 가보도록 해요. When you eat, blood rushes to the digestive system to help break down the food and absorb its nutrients. 자, 볼까요? When you eat, 여러분들이 식사를 할 때, 끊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식사할 때 blood, 혈액은 rush to, 밑줄 쫙 그어두세요. Rushes to 그러면 어디 어디로 급하게 움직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 급히 자, 식사를 하면 혈액이요. 어디로 이동하냐면 the digestive system, 소화기관이라고 적으세요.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이동합니다. 자, 왜 이동하느냐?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죠. 끊어주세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에요. 자, 우리 부사적 용법이니까 to help 대신에 in order to, so as to 다 안 적으셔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뭐 아니면 so that 구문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In order that 구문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To help, 돕기 위해서. 자, 무엇을 돕느냐 그러는데 help는요. 자, 집중합니다. Help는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요. To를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help to break down 하셔도 되고요. Help break down 하셔도 돼요. 근데 help break down을 훨씬 더 많이 써요. 자, 분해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break down 뜻이 뭐다? 분해하다. 자, 한 단어로 decompose라고 해요. 필기하세요. 음식을 분해하고 and 그리고 여기 its, 자, 소유격 대명사인데 요거는 앞에 있는 음식이죠. 음식의 nutrients, 영양분들을 흡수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소화기관으로 급히 움직인다. 자, 우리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식사를 할 때 혈액은 음식을 분해하고 음식의 영양분을 흡수하는 것을 돕기 위해 소화기관으로 급히 움직입니다. 일단 우리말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When you eat, blood rushes to 뭐다? 급히 이동하다. 급히 움직이다. 어디로? The digestive system, 소화기관. 단어 외우시고요. 자, to help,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돕기 위해서. 자, 두 가지를 도와요. Break down the food and absorb its nutrients. 그렇죠. 음식을 분해하고 그 음식의 영양분을 absorb, 흡수하다. 우리 흡수하다 다른 단어로 take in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필기해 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지문이 있으면 우리 예상 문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예상 문제입니다. 자, passage. 글을 기반으로 해서 두 가지 이유를 기술하시오. 왜 피가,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가느냐, 식사할 때. 그러면 when you eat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쓰셔도 되고, 즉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 영양소를 흡수하기 위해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이동한다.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적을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네, 서술형 문제. 그 다음 문장 가봅시다. 하지만 but when you start to exercise, blood moves from the digestive system to your muscles. 다음 문장. But 그러나 있죠? 요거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어요. 우리 집중해서 가봅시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할 때 blood, 혈액이 지금 위에 가 있어야 될 혈액이요. 나오죠? 자, from의 형광펜, to 형광펜. 소화기관에서부터 어디로? to 어디 어디로? 여러분들의 근육들로, 운동을 하니까 근육들로 이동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여러분들 이 문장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When 다음에 종속 접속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구조, 아주 단순한 구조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요 문장 하나 적어주세요. 꼭 지금 적으세요. 적으세요. However, but 대신에 바꿨죠? When 대신에 once, start 대신에 begin, exercise 대신에 workout. 완전 다 바꿨죠, 제가. 일단 여러분들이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shift 뜻이 뭐다? 이동하다, 옮기다. 여러분들의 digestive organ, organ이 기관이야. digestive system이랑 거의 비슷해 뜻이. 소화기관에서부터 your muscles까지로 shift, 이동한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물론 start 다음에 to 부정사 오고 동명사 온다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문장이 바뀌어져서 나온다라는 거 꼭 봐두시고요. 자, 요거 어떻게 나온다? 문장 삽입. But 대신에 however 가능하다라는 거 대신에 콤마 찍어주시고요.
This happens in order to supply your muscles with the oxygen and nutrients they require. 자, this happens. 이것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This 또 지칭 추론이죠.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 뭐야? 앞문장 읽어봐. 뭐하지? 운동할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혈액이 소화기관에서 근육으로 이동하는 현상. 그렇죠? 그렇죠? 이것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Supply 형광펜 with 형광펜. Supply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 여러분들의 근육에게 산소와 nutrients, 영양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they require, 그것들이 필요로 하는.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건 뭐예요? 바로 your muscles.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they를 쓰고 여기는 목관대 that이나 which가 빠져 있죠. 자, 오른쪽 해석을 해볼까요? 이는 당신의 근육에게 그것이 필요로 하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일어납니다. 자, 우리말만 보면 영어로 옮길 수가 없어요. 자, 우리말만 보면 그것이 어떻게 그것이 it이지 어떻게 they야. 그지? 자, 그런데 우리는 뭘 봐야 돼? 영문의 이 구조를 봐야 돼. Muscles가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they 쓰는 거. 그래서 내가 이거 어법 문제로 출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됐죠? 자, 이것은 발생한다. This happens. 야, 이럴 때 여러분들 is happened 되나요? 안 되나요? Is happened 절대 안 되죠. 오늘 두 번째 나오죠? 왜 안 됩니까? Happen은 무슨 동사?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된다. In order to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So as to. Supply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 됐죠? 좋아요. They가 가리키는 건 your muscles. 좋습니다. 자, 넘어가기 전에 한번 바꿔봤어요. 이 문장. It takes place. 그것은 발생한다. 자, this happens를 it takes place 바꿨죠? So, so your muscle. 그래서 너의 근육이 산소와 영양소를 얻을 수 있다. They가 의미하는 거 뭐예요? Your muscles죠? Demand. 자, 여기 require 대신에 demand 적었죠? During exercise. 이런 식으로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자, 물론 어, 원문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하면은요, 여러분들이 바꿔도 공부할 수 있어요. 이럴 때 happen 대신에 뭘 쓸 수 있어요? Take place나 occur 이런 단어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require 대신에 뭐 demand라든지 need라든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As a result, the digestion process is paused until the blood returns. 자, 그래서 as a result가 뭐야? 결과적으로지. 그 결과 the digestion process, 소화 과정이 is paused. 이거 수동태라고 꼭 적어두세요. 중단됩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the blood 혈액이 돌아올 때까지 이랬어. 자, 이럴 때 pause가 중단되다 이 뜻인데 어떤 친구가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어떤 학생분이 pauses라고 쓰면 안 됩니까? 예, 문법적으로는 pause가 자동사도 쓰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내용상 보면 소화 과정이 외부의 어떤 요인에 의해서 중단되어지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문법적으로 pauses가 맞다 하더라도 is paused가 문맥상 더 잘 어울리는 거니까 is paused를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동의어로 바꾸더라도 is stopped, is halted, halt가 정지시키다 이런 뜻이거든요. 수동태가 훨씬 더 어울리는 문맥이라는 거. 그리고 뭐 할 때까지? 혈액이 돌아올 때까지. 자, 이럴 때 until the blood will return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쓰면 비문입니다. 비문, 잘못된 문장이라고요. 왜냐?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로 표현해야 되니까 이럴 때 will 쓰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외워두시고요. As a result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뭐 so, thus, therefore 뭐 요 정도, 요 세 개 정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고요. 마지막 문장 또 so가 나옵니다. 따라서 whether you are lifting weights or going for a jog, you shouldn't do it with a stomach full of food. 그래서 whether you are lifting weights or going for a jog. 자, 우리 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 적었는데 이렇게 앞쪽으로 끊으면 꼭 적으세요. 이 whether는 양보의 부사절이에요. 양보의 부사절. 양보의 부사절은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이게 or가 있으니까 or가 있으니까 A 하든 아니면 B 하든 상관없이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양보의 부사절이니까 whether를 써야 됩니다. If 안 됩니다. 인지 아닌지라 해서 if를 쓰면 안 돼요. 따라서 당신이 역기를 들든 조깅을 하러 가든, 자, 우리 조깅하러 가다 go for a jog, lift weight, 역기를 들다. 자, lifting, going 다 병렬 구조 이루고 있고요. You shouldn't do it. 너는 그것을 하면 안 된다. 여기서 왜 it을 쓰느냐? A와 B 할 때 보통 우리가 B를 주어로 보는데 이럴 때는 합치는 게 아니에요. 따로따로 보는 거기 때문에 단수 취급합니다. 얘도 단수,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it을 써야 됩니다. 학교 시험에 이것도 분명히 이렇게 it하고 them 물어볼 수 있습니다. it하고 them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운동을 하면 안 된다. With a stomach full of food. 자, 위장에 음식이 가득 찬 채. 자, 이럴 때 with는 뭐뭐 한 채예요. 자, 잠깐 볼게요. 우리가 with 분사 구문이라는 게 있어요. with 다음에 이렇게 현재 분사, 명사 쓰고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혹은 형용사, 부사구, 전치사구 뭐 다양한 게 올 수 있는데요. 자, 이럴 때 이 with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문도 보시면은 위장이 음식으로 가득 찬 채 이렇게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왔다라는 구조 잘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본문 일 지문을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예. 자, 요런 질문에 대한 답도 우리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의사에 따르면 호스트, 진행자의 문제가 뭐였죠? 예, the problem was that the host exercised too soon after eating. 요걸 여러분들 반드시 적고 암기하셔야 돼요. 요즘 학교 시험에서 질문과 답변 쓰는 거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What does blood do when we start to exercise after eating? 우리가 식사하고 나서 운동했을 때 피에 어떤 일이 나요? 피가, 혈액이 어떻게 되나요? 소화기에서 근육으로 이동하죠. Blood moves from the digestive system to our muscles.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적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교과서 본문 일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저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